지금으로부터 100년도 더 전에 저 멀리 동아시아에서 벌어진 한 전쟁이 20세기 전체 역사는 물론이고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의 판도까지 비밀리에 결정했다면 어떠세요? 자, 오늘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세상을 다시 그린 전쟁, 러일 전쟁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걸 한번 보시죠. 폴란드와 러시아, 그리고 한국과 일본. 언뜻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이 둘 사이에 정말 놀라운 평행이론이 숨어 있습니다. 유럽으로 뻗어나가려는 러시아에게 폴란드가 꼭 거쳐야 할 길목이었던 것처럼 대륙으로 진출하려던 일본에게 한반도는 반드시 지나야 할 통로였죠. 또 오랜 기간 러시아의 압제에 시달렸던 폴란드인들의 민족적인 한은 당시 외세에 시달리던 한국인들의 정서와도 깊은 공감대를 이뤘고요. 바로 이 지정학적 운명의 유사성이 러일전쟁이라는 거대한 비극의 씨앗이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평행선이 딱 한 지점에서 결정적으로 갈라집니다. 일본은 메이지 유신으로 스스로를 바꾸는 데 성공하면서 제국주의 열강, 그러니까 강대국의 대열에 합류했죠. 반면에 안타깝게도 내부 문제로 힘이 약해져 있던 한국과 폴란드는 강대국들이 힘을 겨루는 비극적인 전쟁터가 되고 맙니다. 바로 이 차이가 역사의 방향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전장 그 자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반도와 만주를 둘러싼 이 지역의 다툼이 어떻게 20세기 전체를 뒤흔드는 어마어마한 사건으로 번져나갔을까요?
이게 정말 도미노 같아요. 모든 건 1905년 거인 러시아가 작은 섬나라 일본에게 졌다는 충격적인 패배에서 시작됩니다. 이 패배 한 번으로 러시아 황제, 즉 차르의 권위가 바닥으로 떨어지고요. 이게 곧바로 제1차 러시아 혁명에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그 불씨는 꺼지지 않고 계속 타올라서 마침내 1917년 인류 역사를 바꾼 볼셰비키 혁명, 즉 세계 최초의 공산주의 국가 탄생으로 이어지게 된 거죠. 작은 돌멩이 하나가 거대한 눈사태를 일으킨 셈입니다.
흔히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하잖아요. 아시아의 작은 나라 일본이 거대한 러시아 제국을 무너뜨린 기적이라고들 말하죠. 그런데 정말 그랬을까요? 이게 과연 일본 혼자만의 힘으로 이뤄낸 승리였을까요?
자, 지금부터가 이 이야기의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러일 전쟁은 단순히 일본과 러시아 두 나라만의 싸움이 아니었어요. 그 뒤에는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면서 판을 조종하던 숨겨진 플레이어들이 있었습니다. 19세기 내내 유라시아 대륙의 패권을 두고 벌어졌던 강대국들의 거대한 체스 게임, 이른바 그레이트 게임에 보이지 않는 손들이었죠.
그 첫 번째 숨은 실력자, 바로 이 판 전체를 기획한 설계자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바로 당시 세계 최강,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 제국이었습니다. 영국 입장에선 러시아가 자꾸 남쪽으로 내려오는 게 너무 거슬렸던 거예요. 그래서 일본을 자기 대신 싸울 대리인으로 콕 찍은 거죠. 최신 통신 기술인 전신을 쫙 깔아주고 러시아 함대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같은 고급 정보를 실시간으로 알려줬습니다. 사실상 전쟁은 시작도 하기 전에 이 정보전에서부터 영국의 설계대로 일본에게 유리하게 기울고 있었던 겁니다. 판을 짠 설계자가 있었다면 이 승리를 공식적으로 도장 찍어주고 보증해준 플레이어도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당시 시오도어 루스벨트 대통령이 전쟁을 끝내는 평화조약을 중재해서 노벨 평화상까지 받았는데요. 그 이면에는 아주 차가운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필리핀 먹을게. 너희는 조선 가져. 이게 바로 일본의 승리를 공식적으로 보증해준 태프트 카츠라 밀약의 핵심입니다. 아주 냉정하죠.
그러니까 진짜 전쟁은 총칼로 싸우는 전장이 아니라 바로 이 밀실, 강대국들의 비밀 협상 테이블에서 그 승패가 결정되고 있었던 겁니다. 한 세계의 운명을 좌우한 거래들이었죠.
더 놀라운 건 이 태프트 카스라 밀약이라는 게 무슨 공식 조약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냥 미국과 일본의 고위 관료가 만나서 우리끼리 이렇게 하자고 합의한 대화록, 일종의 메모 같은 거였단 말이죠. 그런데 바로 그 메모 한 장으로 한 나라의 운명이 사실상 결정되어 버린 겁니다. 이 문장이 당시 영국과 미국, 이 서구 열강의 속마음을 아주 정확하게 꿰뚫고 있어요. 일본이 이겨서 러시아를 좀 눌러주면 좋겠는데 그렇다고 일본이 너무 커서 자기들한테 덤빌 정도가 되는 건 또 원치 않았던 거죠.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 이게 바로 20세기 초 동아시아의 운명을 결정한 힘의 균형이라는 외교 기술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게 100년도 더 지난 옛날 이야기인데 지금의 우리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그 과거의 메아리가 현재에 어떻게 울려 퍼지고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 전쟁이 낳은 가장 직접적이고 거대한 결과는 바로 이겁니다. 이 전쟁 하나로 일본의 위상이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로 바뀌게 됩니다. 그냥 동쪽의 작은 섬나라에서 이제 서구 열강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아시아의 리더로 공식 인정을 받은 거죠. 그리고 이것이 훗날 대동아 공영권이라는 제국주의 침략의 출발점이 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연결고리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러시아의 패배가 결국 소련을 낳고 이게 냉전의 뿌리가 되죠. 일본의 승리는 제국주의의 비극을 낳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서양을 이길 수 있다는 생각에 아시아 다른 나라들의 민족주의를 자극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러시아라는 공동의 적을 막기 위해 뭉쳤던 영국, 미국, 그리고 일본의 관계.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보는 강력한 미일 동맹의 역사적 뿌리, 그 시작점이었다는 겁니다.
결국 모든 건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100년 전 강대국들이 자기들끼리 벌였던 이 거대한 체스 게임, 그 그레이트 게임이 만들어 놓은 판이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뉴스를 통해 보는 국제적인 동맹과 갈등의 구도를 여전히 결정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입니다.